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오늘 상대해볼 챔프는 모데카이저입니다. 요새 AP템이 좋아서 AP챔 꽤나 자주 나오고 모데도 은근 나오더라고요. 벌써 두 번째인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이제 라인전이 말렸을 때 어떻게 풀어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 영상에서 럼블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제 저기 스킬이 빠지면은 쫄 필요가 없습니다. 저렙 때는 말이죠. 왜냐면은 저기 스킬 하나기 때문에 하나 스킬이 빠졌다는 얘기는 평타밖에 없거든요. 모데카이저는 패시브가 있어서 좀 다를 수 있는데 패시브도 계속 붙어야 되는 거고요. 지금처럼 각이 나올 때 착취 2대 딱 이 정도가 좋습니다. 착취 2대면은 P14 오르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성장형 체력이 이제 레벨 오를 때마다 P10 오르는데 이 착취 2대만 치더라도 벌써 성장형 체력 레벨 1 오른 효과예요. 대신 이걸 너무 무리하게 하면은 피관리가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각 나올 때만 한 대만 딱 때려주시면은 문도한테 효율이 좋습니다. 3대 때렸으니까 P21 올랐죠. 21이면은 이제 성장 체력 그 2개짜리입니다. 굉장히 크죠. 그리고 지금 적 미니언이 많기 때문에 여기선 딜교를 거시면은 상당히 많이 맞고요. 아까처럼 딱 맞붙었을 때 그때 저도 미니언을 때리고 있으면서 착취 예열시키고 그 다음에 바로 착취 딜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빠지는 거 확인하고요. 그래서 라인 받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모데카이저 괜찮은 플레이죠. 저거 라인 밀고 우리 정글 쪽에 와드 박았죠. 기본기가 있는 녀석이란 뜻입니다. 매우 잘했습니다. 모데카이저 밀고 와서 라인 받고 들어왔죠. 그리고 이번 시즌은 라인 민 쪽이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라인 밀다가 뭐 갱당해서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요새는 밀어서 이 정글러가 동선이 넓어지게끔 해주는 게 더 좋거든요. 그리고 피가 관리된 상태에서 민다면은 정글러가 와도 되고요. 지금 또 갱이 왔죠.
이런 식으로 한번 빤 다음에 역갱 치면서 다시 역공, 그리고 부시 플레이 못하게 와드 받고 킬 따주고. 현재까지는 굉장히 잘 풀렸고요. 이 킬도 사실 벨베스 주고 싶었는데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저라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또 다행인 거는 문도는 먹으면 또 킬값을 합니다. 그래서 집 가서 밤이. 이때 실수한 점 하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걸어왔었어야 돼요. 이건 걸어와도 라인 다 받아 먹을 수 있었거든요. 그럼 텔 아끼면서 오자마자 딜교 빡세게 걸어서 피 교환해서 상대방 걸레짝 만들고 저 복귀 텔 타서 바로 프리징 걸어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 정글러 죽어버렸고요. 이때부터 좀 많이 말렸습니다. 벨베스가 끝까지 말리거든요. 저도 라인전이 말렸다기보다는 갱을 많이 당합니다. 갱을 당하고 3인갱도 당하고요. 그래가지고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판 데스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게임할 때 항상 집중력 유지하면서 그냥 무지성으로 판수를 박는 건 좋지 않은 것 같고요. 지금도 라인 주도권 밀리니까 우리 팀 벨베스가 유충 먹다가 밀려나죠. 이거 굉장히 안 좋죠. 이거는 top 차이입니다. 제가 모데한테 지금 밥값을 못하고 있어요. 유충 하나 먹었으면 딱 됐는데 이제 가기 또 애매해요. 딱 한 개만 빼먹으면 유충 좋거든요. 원래 유충 메타에서 그 카운터 치는 방법이 그거래요. 유충 한 개만 먹고 바로 빠지는 거. 그래서 남이 이제 한 개 먹고 빠졌을 때 각을 보는 거죠. 이때도 한 대만 있었으면 됐는데 모데가 궁극기로 잘 끊었고요. 이 판 보시면 알겠지만 다 뭔가 잘 안 풀리는 판입니다. 그래서 벨베스 또 죽어버렸죠. 벨베스도 근데 멘탈이 좋은 게 진짜 저였으면 여기서 제가 멘탈 터졌거든요. 진짜 말린 거거든요. 근데 차분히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적 bottom도 잘하고 있죠 지금. 사실 여기서도 서포터 차이가 좀 났습니다. 이 bottom에 밀리니까 서포터가 유충으로도 올라오고 top으로도 올라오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좀 팀 차이가 많이 벌어졌죠. 근데 이거는 팀 탓만 할 게 아니라 저도 자초한 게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라인을 박혔기 때문에 우리 팀 정글러가 동선이 좁아졌고 그 사이로 지금 자꾸 케인이 돌아다니고 이런 각이 열리는 거죠. 물론 모데카이저가 지금 뭐 맞다이 뜨면 당연히 제가 밀리니까 어쩔 수 없긴 하는 건데 여기에서도 유충 싸움 때문에 바미를 먼저 갔거든요. 라인전 좀 세게 해서 태불방 아니면은 공허한 광이 가서 이렇게 바로 라인전 기강 잡아두고 강심 가려고 했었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그냥 강심 가도 괜찮았겠다. 근데 바미를 먼저 가서 일단 강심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이제부터. 그리고 지금 바미 갔고 마저 벨트 그 망토 가긴 했는데 코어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꾸역꾸역 강심을 올려야 될까요? 근데 강심을 올리다가 게임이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렸을 때는 강심을 가지 않습니다. 그 말인 즉슨 강심 같은 경우는 점점 교전을 통해서 강해지면서 딜로 승부 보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렸을 때는 강심까지 못 감으로 값싼 아이템, 싸구려 아이템을 빨리 뽑아서 코어 개수부터 최대한 따라가려고 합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 거기 이제 조건에 맞는 거는 마방템에서는 심연의 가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연의 가면 플러스 태불방이면은 딜이 꽤 세거든요. 아시겠지만 문도 W, Q 다 마법 딜이고 그 다음에 태불방도 마법 딜입니다. 근데 이게 심연의 가면하고 시너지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맞딜이 좀 세집니다. 대신 강심보다 고점이 낮죠. 강심은 점점 세지는데 이거는 그렇지 못하는데, 근데 강심을 가면 미래가 없습니다. 강심 뽑고 뽑는 것도 늦는데 강심 스택 쌓는 것도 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공허한 광휘를 갈까 굉장히 고민했는데, 제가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지만 문도한테는 공허한 광휘보단 태불방이 좋아서 태불방 가고 마법템 가려고 했고요. 여기서도 무리를 했죠, 일부러. 호방이라도 뜯어야지 골드를 수급할 것 같아서 이제 유체화랑 궁극기 쓰면서 다 죽어버렸고요. 여기서 이제 모데카이저가 신나게 채굴 하죠. 또 유충빨도 받아가지고 굉장히 빨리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또 적탑이랑 아이템 차이가 벌어지거든요. 저는 어차피 맞딜도 하고 케인도 있고 해서 태불방부터 가긴 했는데 비사지는 못 갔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봐도. 그래서 얼른 이제 심연에 가면 준비해야 되고요. 여기서도 또 억까당하죠. 살자마자 복귀하자마자 또 갱당해버렸고요. 서포터까지 올라왔죠. 죽기 전에 착취라도 뜯어주는 게 좋고요, 이럴 때는.
그래서 지금 골드, CS 차이 다 벌어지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또 코어 맞추기 전에 당장 세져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일단 신발부터 갔고요. 그리고 태불방어를 갔기 때문에 마저가 부족해서 헤르메스를 갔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또 무리합니다. 이게 자주 죽다 보면은 멘탈이 흔들려서 올바른 판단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케인한테 제가 깝칠 군번이 아닌데 깝쳐가지고 죽었고요. 대신 모데카이전 잡았죠. 전 그리고 데스 많이 박아도 이미 걸레가 돼서 괜찮습니다. 죽어도. 차라리 제가 죽고 우리 팀이 킬 먹는 게 좋고요. 여기서도 텔레포트 써서 그래도 스펠을 다 빼죠. 모데카이저 텔도 뺐고요. 그 다음에 루시안 힐도 뺐고 저기 서포터 플래시도 뺐죠. 걸레짝인 몸치고는 괜찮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여기서는 우리 팀 다 물려버리고요. 제가 모데카이저랑 지금 체급이 아예 안 되고 모데카이저 라일라이 가서 도망도 못 갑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답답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고요. 이럴 때 이제 강심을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강심을 가봤자 쓸모가 없습니다. 딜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강심을 가기보다는 우리 팀이 잘할 수 있게, 제가 갱을 많이 받은 만큼 우리 팀은 잘 풀렸을 거거든요. 잘 풀리진 않았더라도 저만큼 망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팀 기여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가야 되고요. 그런 점에서 심연의 가면이 좋죠. 상대방 마저 떨어뜨리면은 우리 팀 AP 딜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AP 딜이 누가 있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저는 당연히 AP 딜이고요. 제라스도 AP 딜이고요. 요네도 하이브리드 딜입니다. 요네가 아픈 이유가 그 패시브에 마법 딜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문대면서 상대방 마저 빼면서 이렇게 비벼줘야 돼요. 물론 지금 심연의 가면은 없지만. 그리고 심연의 가면이 2,300원 정도에서 가장 싼 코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망했을 때는 이런 싸구려인데 문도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을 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럴 때는 팀한테 잘 붙어줘야 됩니다. 제가 사이드에서 성장하려다가 우리 팀이 그냥 다 터져버릴 수가 있어요. 더구나 우리 팀에 탱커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진짜로 고기방패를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팀이 용 먹을 수 있게끔 각을 잡아줘야 되고 제가 탱킹을 해줘야 됩니다. poking도 하면서. 너무 앞으로 쏠리면은 저는 또 탱킹이 안 되니까. 근데 은근 또 괜찮은 게 지금 쓰레기 같은 아이템 두 개 뿐이잖아요. 심가랑 태불방, 그 다음에 원래 신속신을 가야 되는데 지금 신속신 가면은 너무 말랑말랑해서 헤르메스 가족, 이런 식으로 버텨주는 거죠. 앞라인 터는 동안에 우리 팀이 드래곤 먹고, 제가 킬 먹은 건 사고인데 여기서 패시브 묻혀주면서 심연의 가면으로 마방 깎고 이렇게 조금씩 팀에 기여하는 플레이 해주셔야 됩니다. 망했을 때 포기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여기서도 강심은 이미 늦었어요. 강심은 갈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 비사지 괜찮죠? 제가 탱킹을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비사지를 가고 그 다음 템은 가지는 못했지만 끝없는 절망까지 가주면은 진짜 앞에서 비벼주는 그런 맛 낼 수 있고요. 그리고 비사지를 갈라다가 아까 생각해보니까 지금 모데 라일라이 이거 굉장히 성가시고 대자연 가면 스택이 굉장히 빨리 쌓일 거거든요. 그래서 대자연으로 바로 선회를 해줬고요. 대자연 하위템인 저거 비상의 월갑 이속까지 있어가지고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마저를 깎아놔야 됩니다. 지금 케인 마저 보이시죠? 제라스 딜이 쑥쑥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네들도 세거든요. 그리고 제 태불방 딜도 셉니다. 여기서도 죽은 이유가 제 태불방에 불타 죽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이기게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